안녕하세요. 현이네 집 정윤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광주 신현동에 있는 단독주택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베스트힐입니다. 단지수가 칠십육 세대로 해서 세 가지 스타일로 지금 분양하는 단지인데요. A부터 지금 C타입, 그리고 또 구조들이 약간씩 틀리니까 한번 구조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C타입으로 이제 아홉 세대에 이제 분양하고 있는 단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대지 면적 같은 경우 C타입 한 백십팔 평 정도 되는데 도로지구 빠지면 한 백 평 정도에 해서 연면적이 팔십 평, 실제 쓰시는 면적 한 백 평이 넘을 정도로 실내가 넓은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층 포함 삼 개층으로 나와 있는데요. 평상시 지층 공간에 멀티룸 공간 또는 이제 뭐 작업실 공간을 원하신다 그러면 요 C타입 한번 구조 비교했으면 좋, 괜찮으실 것 같고요. A타입도 지금 바로 입주 가능한 그런 또 이제 멀티룸 공간이 있으니까 A타입과 한번 C타입 비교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현재 단지수 이제 B, 그 B타입도 지금 공사 중에 있으니까 지금 B타입을 원하시는 분들도 이제 한번 유심히 비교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 지금 바로 입주 가능한 거는 A타입과 C타입 바로 입주 가능하니까 한번 입주 시기 비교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이 집은 단지수가 있다 보니까 기반시설이 너무도 괜찮습니다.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도 직관으로 나와 있고요. 방범용 씨씨티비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생활 안전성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단지 내 이제 맞춤 설계도 가능한 부지가 있기 때문에 평상시 뭐 수영장, 뭐 승강기를 원하신다 그러면 요 현장에서 한번 그런 부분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 가격대는 뭐 A타입부터 C타입 다 틀리지만 십삼억 삼천부터 해서 십구억대까지, 그러니까 C타입이 십팔억 팔천이니까 십구억대까지 다양하게 있으니까 가격 대비 그리고 면적 그리고 자재들 한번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베스트힐의 장점은 단지 구성 너무도 괜찮고 가격 대비 자재 그리고 이제 구조가 너무 괜찮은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신현동에서도 많은 집들이 있지만 그래도 단지 구성이 잘 구성이 되어 있고 한참 지금 뭐 단지 뭐 믿을 수 있는 그런 회사에서 만들고 있는 집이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 인프라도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교통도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C타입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하주차장 공간으로 오버헤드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범용 씨씨티비도 네 채널이 지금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출입문도 지금 외부와 또 주차장 쪽으로 두 군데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계단을 통해서 세대 입구 현관으로 이용 가능하십니다. 지금 계단 폭은 일 점 오 정도 나오고요. 지금 외부 현관 쪽 그리고 뒤쪽 틀로 해서 지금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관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중문 삼 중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반투명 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아홉 칸, 다섯 칸과 네 칸 중에 세 칸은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요. 에어 샤워기, 에어브레서, 그리고 일괄 소등 스위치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베스트힐 그 C타입 같은 경우는 대지 면적이 백십팔 평 정도 됩니다. 실내 면적은 백오십 평 정도 되고 일 층 바닥 면적이 삼십칠 평 정도 되고 거실, 주방, 일체형 구조, 그리고 이제 공간 분리형으로 해서 안방이 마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전면 시스템 창호, 삼 중 노인 유리로 시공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실링팬, 우물형 천정에 나인메릿 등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벽체와 바닥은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일 층 테라스와 마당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합성 데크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펜스로 안전하게 지금 생활할 수 있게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조경시설은 기본적으로 수목 잔디마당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외부 수도, 전기, 조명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요 C타입 같은 경우는 안방 쪽으로 해서 중정 스타일로 해서 순환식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정을 통해서 주방 쪽 이용 가능하십니다. 계속해서 제가 주방 쪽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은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과 수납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다이닝 공간이 별도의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면 시스템 창호고요. 수납장 시공되어 있습니다. 저 일자형 구조로 해서 이제 팬트리 수납장과 그리고 시스템 창호가 시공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전기 쿠타 삼 구 후드 노출형으로 되어 있고요. 싱크볼 두 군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식기세척기, 강파 오븐 렌지, 김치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 다용도실입니다. 보일러 일 등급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도시가스고요. 세탁기, 건조기, 수납장, 그리고 가스쿠탑 이 구 후드 매립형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 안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면 시스템 창호, 보조 창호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강마루 바닥 시공입니다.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붙박이장과 화장대, 환기창과 조명 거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입니다. 샤워부스와 샤워시설이 매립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욕조, 샤워시설, 환기창, 비데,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 쪽 게스트 욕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분리형 공간으로 되어, 되어 있는데요. 세면대 하부장, 환기창 시공되어 있고 안쪽으로 비데, 환기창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층 면적은 이십육 평 정도 되고 거실, 방 두 개, 욕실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층 쪽 팬트리 공간입니다. 기역자식으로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족실 공간입니다. 거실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되어 있고요. 시스템 전면 창호, 실링팬, 그리고 보조 싱크대가 마련되어 있는데 보조 싱크대에는 싱크볼, 그리고 인덕션 이 구 후드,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쪽 베란다 테라스 공간입니다. 지금 강화유리 난간과 외부 수도, 전기, 조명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전면 시스템 창호, 보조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 시설이 되어 있고요. 매립형으로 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그리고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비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시스템 전면 창호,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삼 층 면적은 이십 평 정도 되고요. 다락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옥상 테라스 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제 삼 층 같은 경우는 미닫이 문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분리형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층 다락 공간 같은 경우 두 공간으로 좀 나눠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첫 번째 공간 같은 경우는 길이가 한 구 점 오 정도 나옵니다. 환기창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공간은 벽걸이 에어컨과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층 옥상 테라스 공간입니다. 강화유리 난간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외부 수도, 전기, 조명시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신현동에 있는 대단지인 베스트힐을 안내해드렸습니다. C타입과 지금 A타입 그리고 B타입이 지금 공사 중에 있으니까요. 구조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윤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